죽당리, 수정리, 고백리 주민들은 주인인 여주시와 결, 결사 항쟁을 하고 그리고 태국의 누님으로 이천시에 화장터 건립을 추진하는 바 우리는 이에 결사 반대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주시 이통장 협의회장 서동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어 공포와 불안한 삶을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천시 죽당리와 수정리, 고백리 주민과 여주시 용운리, 양귀리, 매화리 등 시 경계구역 주민들은 조상대대로 함께 농사를 짓고 함께 살아온 형제나 마찬가지입니다. 고용호재하던 이웃사촌들끼리 서로 혐오시설을 놓고 얼굴을 붉히며 갈등을 빚게 만든 이천시 엄태준 시장님 반성해야 합니다. 화장장에서 배출된 중금속 및 다이옥신 등의 수많은 유해물질들은 백 퍼센트 차단할 수 없는, 차단할 수 있는 기술은 없습니다. 최첨단 시설로 유해물질이 배출 규정 이하로 줄이겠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화장장 유해물질 기준은 외국보다 한참 낮지만 이마저도 준수한 곳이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건립되는 이천 화장장에 마을 주민 고작 오십 퍼센트의 동의를 받고 여주시민 대다수의 피해를 보게 하는 것은 인접시에 도덕적으로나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행정입니다.
이천 여주 쌀밥에.